돈꽃 장혁, 인생작. 너무나 감사하지만 배우로서 계속 노력해야. 장혁 사진 사이더스 헤드쿼터 제공. 스포츠한국 윤소영 기자, 돈꽃 장혁이 MBC 연기대상 최우수연기상 수상 및 인생작 평가에 소감을 밝혔다. 장혁은 구일 서울 강남구 논현동의 한 카페에서 진행된 MBC 주말 드라마 돈꽃, 극본 이명희, 연출 김희원, 종영 기념 인터뷰에서 너무나 좋다며 작품이 화제성이 있었는데 그만큼 삼박자가 잘 맞았다. 배우 혼자만의 힘은 아닌 것 같다고 말문을 열었다. 장혁은 나는 총알이라며 좋은 총에서 잘 쏴야 이슈가 된다. 총알 혼자서 혼자서 과녁에 꽂히진 않는다. 총알이 과녁에 맞추는 게 십 점짜리가 있고 구 점이 있고 오 점이 있고 어디에 맞추는지에 따라 배우는 여기서 욕을 먹든 활력을 가지든 한다고 설명했다. 또 배우는 계속 제 길을 가야 한다며 나에 대한 판단은 고맙지만 어쨌든 가야 하는 거다. 배우는 한 작품을 가지고 평생 연기하지 않는다. 최우수상을 받든 뭘 받든 내가 가고자 하는 부분에 대해선 흔들리지 않고 계속 가려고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한편 MBC 돈꽃은 돈을 지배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돈에 먹혀버린 강필주, 장혁의 이야기를 담는 드라마. 장혁, 박세영, 남호현 역, 장승조, 장부천 역, 이미숙, 정말란 역, 이순재, 장국환 역 등이 출연하며 지난 삼 일 종영했다. 스포츠한국 윤소영 기자와 이에스와이 네트 스포츠 쉥국.